각 항이 실수고요. 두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을 알려줬어. 몇 항까지, 첫 번째 항부터 몇 항까지 합이 1000보다 커지냐 라고 그랬습니다. 합에 대한 정보니까 우리가 SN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얘기고, 그러면 두 번째 항이 4다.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죠? 그러니까 A2, 즉 그 4라는 수는 첫 번째 항을 A라고 했을 때 A 곱하기 R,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R의 1제곱, 그냥 AR이죠. 그 다음 다섯 번째 항, 얘가 지금 32란 말이야. 그러면 얘는 A 곱하기 R의 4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두 식을 나눠주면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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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되면서 R의 세제곱이 8이다. 따라서 R 값은 2고 A도 2다. 이렇게 두 가지 정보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. 아니면 그냥 바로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. 자, A2가 4고요. A3, A4, A5가 32다. 그러니까 여기서 점프를 한 번, 두 번, 세 번 했죠. 그래서 4 곱하기 R의 세제곱이 32여서 R은 2다. 이렇게 찾으셔도 됩니다. 자, 어쨌든 AR 찾았고요. 그럼 이제 합으로 들어가 보면, 자, SN을 구하자. 자, SN이 어떻게 되죠? R 빼기 1분의 첫 번째 항 A에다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을 곱하죠. 자, 근데 R이 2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? 2 빼기 1은 1분의, 즉 쓰질 필요가 없고요. A는 2고요. 2의 n제곱 마이너스 1, 요게 SN입니다. 근데 이 합이 1000보다 커지냐 그랬어. 1000보다 커지냐. 그러면 결국은 2로 나누죠. 그럼 어떻게 돼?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은 2로 나누니까 501 거고요. 넘어가서 501이 될 겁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2의 10제곱이 1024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2의 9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? 512가 되는 거죠. 그죠?
그러니까 n이 8이면 즉 2의 8제곱은 이제 2, 5, 6이 돼서 크다가 성립 안 한다는 얘기야. 그러니 n이라는 값은 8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9, 10, 11 이런 숫자라는 겁니다. 그러면 첫째 항부터 제 몇 항까지의 합이 처음으로라고 그랬잖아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건 뭐야? 처음으로 되는 건 9번, 아홉 번째. 제 9항까지. 몇 항까지라고 했으니까 제 9항까지의 합부터 1000보다 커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